자기야, 안녕.
어?
<laughs>
짐 싸는 건 찍을 거야?
몰라. <laughs> 그냥 찍는 거야. 대박. 아직 좀 있으면 출발인데 짐도 안 쌌어요. 서진아, 서진 어디가?
네. 필리핀이요.
필리핀 가?
네.
서진 좋겠네.
네.
어? 필리핀 가서 뭐 할 거야?
어, 신나게 놀 거예요.
어, 뭐 하고 놀 건데?
음, 진공청소기 놀이.
응. 필리핀에서 진공청소기 놀이를 할 수가 있어?
있잖아요.
필리핀에서 진공청소기가 있대?
네.
진짜? 가서 고래상어랑 논다며, 고래상어랑.
그래서 한 거 볼래요.
그렇지. 안 졸려, 서진아? 서진아, 어떻게 딱 지금 한 시 사십육 분인데 일어났어? 엄마 아빠가 준비하는 소리가 들렸어?
네.
서진이 졸리지 않아?
네.
비행기에서 잘 거야?
아니요?
그럼? 안 잘 거야 이제?
네.
<gasps> 그럼 이따가 어떻게 놀라고?
대단한 걸.
이따가 못 놀 것 같은데 그러면 피곤해서?
신나게 놀 거예요.
<laughs> 알았어, 화이팅 해.
화이팅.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 번만 해줘.
아니요.
하트 해줘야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줘. <laughs> 알았어. 서현이 깨워야겠다. 서현아, 서현아, 서현아 여행 가자. 서현아 일어나. 여행 가자, 여행. 서현아 여행. 세부 안 가, 세부? 서현아 일어나. 전서현 공주님 일어나세요. 어, 그렇지. 어. 왜?
일어났어?
일어났어.
잘 잤어요?
서현아 일어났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서현아, 서진아 빨리 공항 가라 그래. 빨리 공항 갈 준비해요. 그래, 서진이야, 서현이한테.
도망갈 준비해.
서현아 빨리 와. 전서현.
오 초 산다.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서현아, 공주 세상 못생겼어. 예뻐? 못생겼어? 아빠. 멍한 거야 뭐야?
자, 콜밴 타러 가봅시다.
벌써?
음, 여보, 자기도 얼굴 한번 등장해. 다이어트도 열심히 했는데. 아, <laughs> 서진아. 아, 뭐야, 왜 너는 가려. 사랑해요. 안녕. <laughs> 그 사랑해요.
삐리삐리삐 이거 안 돼.
삐리삐리 삐리삐리 어디 갑니까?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 어디예요?
세부.
세부. 알겠어요. 사랑해요. <laughs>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Garlic rice, 나는 garlic rice랑
야, 서연아. 너 안 돼.
한 테이블당 음식을 네 개, 세 개.
너무 다 땡기지 마.
말해봐.
서연아,
너가 먹었어?
서진아, 그거 서연이 거야.
이거 서연이 거지? 응, 서연이 거야.
서진이, 서연이, 사이좋게.
서연이 거야.
네. 먹을 게 없긴 해. <laughs> 이 양념 먹는 거지 나도.
땀
그러니까 양념 먹는 거지.
내 동생. 내 동생. 꼬시머리 아. 그냥 아침을 안 먹었어 얘.
내일 호핑도 내일인 거지. 다 내일 몰려 있는 거지. 호핑이랑 섬 들어가서 배 타고 섬 들어가서 놀고 하는 것도.
섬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무튼 거기 가서 노는 거지.
아, 뺏기지 마.
고래, 고래상어랑 같이 이제.
음.
모알보알로 가서 거기서 이제 바다 보고.
우와.
You're a blogger, sir? You're a blogger? Korea?
이게 딱 view랑 이렇게 딱 먹으니까 진짜 좋다. 잘생긴 분이 해주시고. <laughs>
공영조끼 어디서 빌려서 가?
구명조끼?
어.
몰라. 구명조끼가 있겠니?
공영조끼 빌리, 빌려주는 데 있는데?
그건 나도 어딘지. 예. 예, 프라이빗 비치구나.
야야, 애기 잡아. 잡고 있어. 얘 약간 연예인이야 거의.
아빠.
연예인이야, 맞아.
아빠. 서진아, 점프해, 점프.
같은 것도 서진이는 막
여잔 여자다.
너무
여잔 여자다. 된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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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기.
잡고 있어.
나 우리 서현이가 이렇게 물에 노는 걸 처음 봐가지고.
여긴 독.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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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영차, 영차. 옳지.
응?
영차, 영차. 옳지, 옳지. 또.
<laughs>
얼른 가자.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오, 잘한다.
발차기.
발차기.
마사지
오. 옳지, 옳지. 힘이 빠졌어. <laughs>
슉.
어, 좀 멀리 갔네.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서현아, 서현아, 멍해?
올 텐데 절대로 만지면 안 돼요. 벌금 있고 경찰서 가셔야 돼요.
응. 가자 그러면 저쪽으로.
어디로?
아니야.
그냥 여기서 먹어. 자꾸 움직이지 마.
그냥 앉아 있어. 엄마 많이 뜨거워?
지금은 따뜻해. 지금은 따뜻해.
뭐해,
뜨거워졌어.
야, 오늘을 깻잎이랑 고추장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니야, 이거, 이거, 얘가 자체가 잡는 게 수준이 안 되는 거야.
어, 그러게요.
생각을 못했네.
아침에 비몽사몽이라서, 아, 어제 그냥 잠들어가지고 알람을 안 해놨더니.
생각을 못했네.
American black bass 같은 거다, 약간 느낌이.
어.
이게 아메리칸이네.
야,
이건 불개미가 아니라 어떤 거 이거?
저게 이끼가 내 이끼가 만들어진 거야. 저 봐봐, 저, 저 봐, 저 이끼야.
물고기, 물고기. 어! 점프했어. 뛰쳐나갔네. 여기 다 이거 떠있는 게 봐봐. 물고기. 서진아 잡아봐 한번. 만져봐. 물고기. 얘 걔네야. 수족관에 있는 애들. 어?
가자.
뛰어나갔어.
서진아 이제 가자. 싫어. 싫어. 싫어.
왜?
싫어.
왜? 너 추워서 그러잖아.
아, 발냄새.
아, 여기 고기가 있구나.
서진이는 애기발이라서 각질이 없나 봐.
우리 이끼를 먹는데.
물고기가 안 오네.
You can this one. No, this one. 너무 키가 키가 너무 안 돼. 너무 와! 너무 못했어요. Oh, oh no! I got this. This one. 저기 I go first. I go first. No, I go first.
서현이야, 물 주세요 해, 물.
아저씨도 힘들어, 서진아. 때문에 내가 겁이 나서 걔는 놀게 냅두고 내 혼자서 욕실에 들어가서 씻었어. 근데 제가 서진이 씻, 서현이 씻기라고 샴푸를 보냈잖아. 얘 씻는 걸. 펌핑을 하더라? 나는 언니 안 나오는 줄 알았어. 나왔던 거야. 자기가 지금 머리를 감아. <laughs> 지가? 어, 그래서 나는 안 나왔는 줄 알고 그냥 냅뒀어. 근데 뭐 그냥 장난 지가 이제 지 딴에는 그걸로 머리를 감기고 이렇게 하니까 지가 이제 해는 거지. 또 펌핑해. 또 펌핑해. 이거 보니까 여기에 뭔가 젖은 느낌.
We had to learn how to bear without the world caring me. I had to learn what I've got and what I'm not and who I am. No, I won't give up. Oh, oh.
너무 급해서 그래.
뭐가?
우리가 먼저 끝나가고 있거든. 그래서 그래.
아빠 봐봐, 서진이 아빠. 아빠 한번 보고. 사랑해요.
아이, 근데
서현아 왜? 서현아 왜? <laughs> 왜? <laughs> 어, 어. 물이 튀기는 거야. <laughs> 물이 튀기는 거야. 아니, 손 잡고 가. 아.
엄마 어디 갔는데? 마지막 사진. 그렇지, 됐어.
무슨 소리야?
모든 돌?
왜?
안 돼! 던지지 마! 아! 왜?
야, 가방 누구누구 가져가 그래. <laughs> 바나나도 바나나도 가져갔어. 그래서 차 속에서 먹었어. 뭐래? 아니 아니 아니야. 어제 받았는데 괜찮아. 니네 엄마 말 따나? 엄마는 한 번씩 받기 때문에 받아서 괜찮아. 할미가 어디 갔나?
할미 어딨어?
망, 망고를 많이 먹더니 아주 힘이.
너 여기가 채집에 맞나 보다.
서연아.
망고.
설이 엄마 어딨어?
여기 도시인가 보다 이제.
설이 엄마 여기 있어?
장난치느냐고 그냥.
그러니까
아유, 안녕.
주부촌이래.
아, 규모가 좀 많다.
할머니 안녕 해야지. 안녕. 너 할머니 밉지 지금. 답답하게 두 시간 됐네.